우리는 이제 사도행전 7장의 정말 마지막을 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 사도행전 7장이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잖아요. 한 20번 정도 제가 설교를 했더라고요. 사도행전 7장. 자, 이러다가 사도행전 저기 다 끝날 것 같으면 몇 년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제가 뭐 상황 봐서 이렇게 조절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의 설교를 한 20번 정도 살펴봤어요. 너무너무 귀한 설교죠. 이 말씀은 단순히 지식적인 성경 강해가 아니라 다 내가 체험한 말씀이었어요. 아브라함부터 그리고 요셉과 모세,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 성경 이야기를 했지만 그 속에 내가 받은 말씀, 소화된 은혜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힘 있는 생명력 있는 능력의 말씀이 그 산헤드린 공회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을 탁탁 찔렀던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마음에 찔렸는데 성경에 보면 이 종교 지도자들이 회개한 것이 아니라 극렬한 분노에 사로잡혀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합니다. 54절, 55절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거죠. 마음에 찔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회개한 게 아니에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죽이겠다고 작정한 거죠. 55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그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했고 마음에 찔림을 받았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때요? 스데반을 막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성경은 우리가 읽었던 55절 말씀에서 자기를 죽이려고 이를 가는 종교 지도자들을 바라보는 이 스데반의 모습이 성령 충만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어떤 순간인가? 스데반이 곧 억울한 누명을 쓰고 돌에 맞아 죽기 직전입니다. 영광스러운 설교, 생명의 말씀을 다 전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순교를 눈앞에 두고 있는 순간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의 마지막 모습을 성령 충만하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 충만이 무엇입니까? 오늘은 좀 여러분과 함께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사람은 누구인가 이걸 살펴보려고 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 더군다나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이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는 사법, 입법, 행정권 모든 법적인 권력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스데반은 눈에 보이는 그 위협과 어려움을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과 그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성경은 그 스데반을 향해서 성령 충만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게 뭡니까? 성령 충만한 것은 믿음 충만한 것입니다. 믿음 충만한 것은 무엇입니까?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극도의 집중력을 보이는 그게 믿음 충만한 거죠.
사망이 눈앞에 찾아왔는데 성령이 충만해서 나를 죽이려는 사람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께서 스데반을 환영하면서 두 팔 벌려 그를 맞이하면서 스데반아, 끝까지 힘내. 그게 보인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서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이기는 거죠. 사람을 보고 낙심할 이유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너무 너무 힘든 문제를 만나요. 그런데 여러분, 그 힘든 문제 앞에서 문제를 빨리 푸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은혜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문제보다 크시다는 것을 영의 눈을 떠서 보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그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도 심지어 죽는다고 해도 크신 하나님이 내 눈앞에 보이면 성도는 무조건 승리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죽음을 앞둔 스데반은 끝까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이건 주인이라는 거죠. 59절 말씀 볼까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돌덩이가 와서 막 머리가 깨지고 얼굴이 찢어지고, 그런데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이래요. 주 예수여. 그냥 예수여가 아니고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 내 영혼을 받으소서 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여전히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이라는 고백을 놓지 않는 거죠. 사단은 우리가 어려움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흔들리며 신앙 고백이 땅에 떨어질 때 기뻐 춤을 춥니다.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이게 답니까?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게 끝입니까? 스데반이 그러지 않았어요. 내 눈앞에 죽음이 왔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입니다. 여전히 예수님은 내 삶의 주인입니다. 아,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다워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주셨고 내 삶의 주인임을 고백할 때 우리는요, 끝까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스데반의 순교라는 것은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마음 아프죠. 그러나 성경은 이 스데반의 죽음을 오고 가는 세대 속에 영원한 성경 역사 속에 기록하십니다. 그리고 그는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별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사명자로 살다 왔다는 것을 성경에 기록해서 남기는 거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찬양할 수 있는 담대함, 그게 성령 충만한 것이죠. 바로 성령 충만한 자가 누리는 복이 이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이 더 크게 보입니다. 여러분 힘드십니까? 문제가 있으세요?
은혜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어떤 어려움보다 하나님이 더 크게 보여야 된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불편함, 이것이 성령의 은혜로 떠나가는 역사를 저는 여러분들이 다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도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는 원리예요. 문제가 없어졌어요. 아, 편안하다. 그건 편안한 것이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와, 너무너무 힘든데 하나님이 보임으로 평강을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주시는 은혜인 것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고백해 보십시오. 성령 충만할 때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라는 고백이 점점 커지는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오미크론과 코로나로 가득한 이 세상, 위정자들, 그 누구도 이 세상의 주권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할 때 이상해요. 기쁨과 평강이 있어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절대 부끄럽지 않도록 아름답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한 것에 대해서 좀 우리가 몇 가지 좀 더 살펴보기를 원하거든요. 성령 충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혜롭게 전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 4장 8절에도요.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이게 뭐냐 하면 오순절날 성령이 기도하던 초대교회 성도들 가운데 임했고 성령이 충만했어요. 지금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린 지금 스데반의 성령 충만함과 또 베드로와 바울의 성령 충만함을 좀 같이 보려고 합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서 어떻게 하느냐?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믿음의 입이 열려요. 아, 나는 말재주도 없고요, 성경 지식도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할 말이 기억나게 하시고 떠오르게 하시고, 전도를 할 때 누군가에게 하나님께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상황에 적합한 말이 떠오르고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사도행전 4장 8절에 보면 굉장히 지혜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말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게 돼요. 전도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죠. 또 사도행전 4장 31절에 보면 함께 기도하던 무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다 이렇게 말해요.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그 뒤에 보니까 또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또 그들에게 사명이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이 있잖아요. 저는 목사로서의 사명, 또 여러분 직장에서, 가정에서 각자의 사명이 있죠. 그런데 그 사명을 담대하게 용기 잃지 않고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이 충만할 때 다양한 역사와 열매가 맺혀지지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을 선명하게 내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베드로처럼 하나님이 전도와 말씀 전할 지혜를 주시고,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맡겨주신 사명을요, 사람 눈치 보지 않고 담대하게 담대하게. 자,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영적인 세계에 속한 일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있어요. 신앙생활 내 열심으로 절대로 안 됩니다. 제가 열심 충만하면 <laughs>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이었잖아요. 저는 뭐든 열심히 하니까 지는 거 싫어하고, 그러니 뭐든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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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아무리 좋은 열심이라도 인간의 열심이 가진 한계를 신앙생활하면서 발견했잖아요. 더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더 <laughs> 믿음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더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되고 싶은데, 여러분, 사람의 열심은요, 딱 한계에 부딪혀서 주저앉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힘으로 해. 교회 일은요, 삶의 모든 현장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사명은요, 내 열심만 가지고는 절대로 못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힘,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능력을 주시면 그 사명을 힘있게 담대하게 감당하게 돼요. 그런데 그거 없이, 성령의 도우심 없이, 성령을 의지함 없이 내가 한번 해보세요. 1년, 길면 한 3년 힘이 쭉쭉 빠집니다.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낙심이 찾아와요. 왜 그럴까요? 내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다 그래요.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명 감당하지 않으면 기름이 다 떨어져서 길 한복판에서 멈춰서 가지고, 그죠? 보험회사 차 부르고 또 주유해주는 차 불러야 되는 그런 기름 다 바닥난 차처럼 멈추게 되는 거예요. 왜? 신앙생활은, 사명은 영적인 세계에 속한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거룩한 내 열심이라도 인간의 열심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또 우리 사도행전 13장 49절에서 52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 바울, 그 사도 바울과 또 제자들의 삶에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는 말이 나와요. 사도행전 13장 49절에서 52절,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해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여기 뒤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이 권력 있는 유대인들을 선동해가지고 선교하러 간 바울과 바나바를 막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거죠. 그런데 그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해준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한 제자들, 믿음의 무리들 안에 기쁨이 충만했다 그래요. 그런데 그 뒤에 보니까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이건 바꿔서 말하면 어떤 뜻이냐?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요, 기쁨 충만해요. 성령 충만하면요, 내 삶의 기쁨의 불꽃이 꺼지지 않아요. 성령이 충만할 때 남들은 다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이 섬길 때 기뻐요. 즐거워요. 직장 출근하며 또 수고하고 가정으로 돌아올 때 몸은 좀 피곤할 수 있죠. 내 안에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기쁨이잖아요. 평안과 기쁨. 왜냐? 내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있으면 삶이 힘든 것과 상관없이 기쁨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이게 다 어떨 때 나타나는 열매입니까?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열매라는 거예요. 교회 구석에서 화장실을 치우면서, 지금은 우리가 뭐 주방에서 봉사할 일이 없지만 주방에서 막 반찬 담고 또 배추 다듬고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도 콧노래가 끊이지 않는 거예요. 하, 너무 좋아. 감사해. 기뻐. 여러분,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뭐 별다른 게 성령 충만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기본적인 것을 기쁨과 감사와 믿음과 담대함으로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그 충만함이 바로 성령 충만함이라는 거죠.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면 범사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또 섬겨도요, 마음이 지치지가 않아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내 안에 기쁨을 주시고 감사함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 내가 성령 충만할 때 담대함으로 말씀 그리고 사명 전하며 감당하게 하시는 것, 이게 다 성령 충만의 귀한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다 그럴 때 꼭 눈에 보이는 뭐 외적인 어떤 능력이 나타나거나 특별한 일들이 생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물론 성령 충만에는 그렇게 외적으로 나타나는 능력과 어떤 은사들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이라고 했을 때 그 기초는 뭡니까? 믿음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 그리고 담대하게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것. 이게 성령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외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성령의 능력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믿어요. 오늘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 그럴 때 외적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은사가 무엇이냐? 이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내 안에 충만하게 계신 성령께서 내 몸 바깥으로 능력으로 흘러넘칠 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외적인 은사라는 거예요. 무조건 눈에 보이는 뭐 능력, 능력, 은사 하는 것도 옳지 않지만 반대로 외적으로 드러나게 하시는 성령의 나타나심에 대해서 너무 닫힌 마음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 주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의 수원지, 순도 100% 너무너무 좋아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은사라는 것은 성령의 내적인 충만함이든 혹은 외적인 충만함이든 다 선하고 좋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 은혜의 풍성한 물이 흘러올 때 우리의 편견과 상처, 인간과 연약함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선한 것들을 오해하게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 여러분은 이런 생각 가지셔야 돼요. 무엇이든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것은 내가 다 기쁨으로 받겠습니다. 그러면요, 다 누려요. 성령의 내적인 열매, 믿음 충만, 기쁨 충만, 또 필요할 때 성령께서 주시는 외적인 능력. 저는 여러분들이 그 모든 성령의 충만함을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무시하고 성령의 은사를 유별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다 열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주신 귀한 것은 내가 다 누리고 싶습니다. 이런 균형 잡힌 거룩한 욕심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러분, 성령이여 역사해 주옵소서. 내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옵소서. 또 성령이여 내 안에 충만한 성령이여 흘러넘쳐 역사해 주옵소서. 은혜와 능력이 필요한 곳에 나를 통해 역사해 주옵소서. 이 두 가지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안에 충만하게 임하신 성령께서 내 마음과 성품을 다듬으시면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에 하는 것처럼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내 안에 충만한 성령을 의지해서 능력이 흘러나가면 이것은 외적인 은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함께 구하세요. 사도행전에 보면 외적인 은사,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능력으로 나타나는 성령의 충만함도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13장 9절에서 11절 볼까요?
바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여기도 성령 충만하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계속 비방하고 방해하는 이 무당을 향해서 대적 기도를 합니다. 10절로 넘어가고요. 11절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느니라. 바울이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이 방해하는 무당, 그러니 바울이 성령이 충만해서 뭐라고 합니까? 네가 잠시 동안 눈이 멀게 돼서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랬더니 바울 안에 있는 충만한 성령의 능력이 그를 통하여 바깥으로 흘러나갔어요. 이게 성령의 외적인 은사죠. 이런 것들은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이 나를 통해 드러나는 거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성경은 능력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전서 12장에 보면 주로 외적인 은사가 많이 나오죠. 여기 보세요. 어떤 사람에게는, 고린도전서 12장은 성령장이라고 하잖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그 사람 안에 함께 하신 성령께서 바깥으로 능력으로 나타내시는 것. 이게 능력 행함이죠. 또 여기 보니까 뭐 다양한 은사가 있죠. 뭐 예언, 영분별 여러 가지 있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다룰게요. 여기 보니까 방언에 대한 은사도 있죠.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언어로 마음껏 기도할 수 있도록 주시는 은사. 사도행전 2장 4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오순절을 앞두고 성전에 같이 모여서 기도하는 신약교회 성도들 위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또 여기 보니까 성령이 충만할 때에 그들에게 방언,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신령한 은혜 기도가 흘러나왔다고 하죠. 자, 지금 스데반의 성령 충만부터 시작해서 베드로의 성령 충만, 초대교회 성도들의 성령 충만, 또 바울과 함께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의 성령과 기쁨의 충만 두루두루 살펴보고 있죠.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성령이 충만하면 내 안에 충만한 은혜, 때로는 내 바깥으로 흘러넘치는 능력의 충만 다 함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모든 성령의 충만 중에 오늘 가장 아름다운 성령의 충만한 모습이 나오는데 그게 이제 스데반의 모습이에요. 자, 스데반은 성령이 충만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을 향해, 그들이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는 순간에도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59절에서 60절 말씀이죠. 자, 잘 보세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60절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스데반이 죽은 것이 아니라 성경은 자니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스데반이 나를 죽이려는 세상 사람들의 그 돌팔매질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고, 나를 죽이려는 원수보다 더 악한 인간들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랬어요. 여러분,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이 죄를 저 사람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이 기도 굉장히 어디서 익숙하지 않으십니까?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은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었어요. 우리 누가복음 23장 34절 한번 볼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자신을 향하여 조롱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여러분, 너무 신기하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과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이 똑같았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를 향해 죽는 그 순간에도 용서를 구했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 충만은 예수 충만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히 계시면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이 드러나고 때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따라 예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도 하는 것. 이게 바로 성령 충만이죠. 그래서 예수 충만이 성령 충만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와 능력이 무엇이었습니까? 죽어 마땅한, 100번도 더 죽어도 마땅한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자기들이 무슨 죄를 짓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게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능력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기적 중에 최고의 기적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용서하며 축복하신 십자가라는 거예요. 십자가. 오늘 스데반이 그 예수님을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성령 충만을 꿈꾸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부족한 죄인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다가 뭐 강건하면 7, 80이라고 하잖아요, 모세가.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 우리를 통하여 누구가 드러나는 거죠? 숨질 때 하는 말, 내 평생 소원은 더욱 사랑, 예수를 더욱 사랑. 우리 그 찬송가 있잖아요. 우리의 마지막을 통해서 끝까지 예수의 향기와 흔적을 남기고 가는 것이 성령 충만의 가장 위대하고 아름다운 열매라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이 스데반의 너무도 아름다운 설교와 그의 불꽃 같은 삶이 죽음과 순교로 마무리된다는 것이 좀 아쉽긴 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참 서운하기도 해요. 그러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스데반의 죽음을 향해서 그가 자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지막 능력은 용서와 사랑의 십자가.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도 용서와 사랑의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똑같이 닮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스데반의 이 기도가 헛되지 아니하였으니 죽을 수밖에 없는 자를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했던 기도가 특별히 누구에게로 가서 응답되는 줄 아십니까? 58절을 볼까요? 58절 봅시다. 자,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어요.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누가 나옵니까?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 사울이 누구냐면 앞으로 사도행전 9장에서 보게 될 사도 바울의 옛 이름이 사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는 현장에 누가 있었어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나올 사도 바울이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는 현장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사람들이 옷을 벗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저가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하고 이스라엘의 조상들 모독하는 걸 네가 들었지? 사울아, 네가 이 일의 증인이 되어서 저 스데반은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는 것을 네가 증인 역할을 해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꽤나 영향력이 있었던 사람이 예수 믿기 전에 사도 바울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 닥치는 대로 잡아 죽였던 사람이잖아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죄인들을 용납하시기 때문에 무한하고 크지만, 만약에 혹여나 인간적인 잣대로 그래도 제일 예수 안 믿었으면 하는 사람 누군가 라고 했을 때 1번이 바로 사도 바울이라는 거예요. 예수 살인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 닥치는 대로 잡아 죽이고 도망가고 피난 가는데도 쫓아가서 저 시리아 아람까지 가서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고 쫓아가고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죠. 자, 이런 용서받을 수 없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의 통로가 된 기도가 있었어요. 그게 뭐죠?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예요. 아버지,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 아름다운 스데반의 예수로 충만한 스데반의 마지막 기도가 어디에서 열매 맺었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사울의 회심으로 열매 맺게 된 거죠. 저는 이 사도행전 7장을 쭉 보면서요, 우리가 쉽게 넘어가기 쉬운, 그러나 너무도 아름다운 사도 바울이 변화되도록 했던 첫 번째 믿음과 순교의 씨앗을 발견하게 돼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가에서 너무도 무기력하게 그냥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보였지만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간구가 앞으로 하나님을 믿게 될 모든 인생들 머리 위에 임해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스데반의 마지막도 그렇게 쓰임받은 거예요. 예수로 충만했던 사람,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을 닮은 기도의 씨앗을 뿌렸던 사람. 그래서 신약 성경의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이 변화의 첫 걸음을 시작할 때에 그 변화의 첫 걸음을 위한 믿음과 순교의 씨앗은 누가 심었습니까? 스데반이 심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성령 충만입니다. 뭐가 성령 충만인가요? 우리의 삶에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 그래서 다만 내 소원이, 내 평생 소원이 예수, 더욱 예수 사랑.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더욱 사랑, 예수 사랑. 여러분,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저는 비록 오늘 우리가 정말 만 2년 만에 <laughs> 본당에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잠잠히 이 말씀을 좀 여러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각 가정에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성령 충만. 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시작. 성령 충만. 그리고 또 따라서 합니다. 예수 충만. 그래요. 저는 여러분의 삶에 성령이 충만하여 우리 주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의 결론이 뭐냐? 나만 은혜롭게 살다가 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 다음에 아름다운 생명의 열매와 생명의 씨앗, <laughs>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가 또 맺혀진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끝이 아니라 부활과 새로운 생명을 향한 가장 영광스러운 출발이 바로 이 십자가예요. 스데반의 모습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 여러분 안에 아, 이게 성령 충만이구나. 그리고 정말 그 성경적인 가장 아름다운 성령 충만을 사모할 수 있는 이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